네, 안녕하세요. 오복다육입니다. 오늘은 저희 키핑장 회원분의 키핑 공간을 구경해 보려고 합니다. 먼저 이 회원님 같은 경우는 지금 간호사 일을 하고 계세요. 그런데 키핑을 이제 취미생활로 하시다가 유튜브도 같이 병행을 하고 있습니다. 유튜브 채널 개설한 지 한 달 정도 된 것 같은데 벌써 구독자가 500명이에요. 그래가지고 그런 급성장을 하셨기 때문에 저도 이제 그런 소스를 또 배우면서 <laughs> 많이 이제 정보를 공유를 하고 있는 그런 분입니다. 마침 다육널스님께서는 그 총 6다이를 사용하고 계시는데 그 중에 이제 뭐 연말이기도 하고 해서 한 다이 정도를 판매 금액의 전부를, 이제 수익금의 전부를 기부를 하신다고 합니다. 그래서 참 이런 좋은 기회가 있어가지고 지금 보시는 저희 시청자분들도 같이 이제 실시간 방송을 통해서 좋은 일에 같이 이제 참여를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먼저 국민이도 많이 이제 있으신데 천천히 하나 보면서 마지막 후반부에는 이제 저희가 미리 보는 시간을 한번 가져볼게요. 먼저 첫 번째로는 여기 라울입니다. 지금 라울을 한 7년, 8년 정도 키우신 것 같아요. 보시면 엄청 묵은둥이죠? 네, 이렇게 와, 가지들도 진짜 어쩜 이렇게 이쁘게 잘 하셨는지. 네, 화분 선택도 정말 부여분이네요. 엄청 좋습니다. 화분하고 매칭도 정말 좋고요. 그리고 이제 묵은둥이다 보니까 또 향기가 나요, 라울에서. 그래서 이 공간에 오면은 라울 향기도 맡을 수 있는 아주 좋은 공간입니다. 국민이도 많이 심으셨고 옆에 보시면은 인형들로 해서 또 포인트도 많이 주셨어요. 지금 물도 많이 들어있고 상태들도 엄청 괜찮은 게 이 다육널스님 남편분께서 약도 직접 다 하시고, 그리고 이제 물 타이밍도 전부 다 잡으시고 엄청 지극정성으로 많이 다육이에게 힘을 쏟고 있습니다. 여기 보시면은 와, 엄청나죠? 이 아이 까라솔인가요? 네, 철화인데 상태가 너무 좋습니다. 네, 이런 아이들도 있고요. 그리고 뒤쪽으로는 이 아이 수연입니다. 수연 저희 쪽에서도 판매는 하고 있지만 진짜 상태가 좋아요. 어떻게 이렇게 이쁘게 키우셨는지 참 이런 노하우도 전부 다 이제 다육널스 채널을 가시면은 전부 다 공유를 하니까 한번 정보를 얻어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
네, 엄청 화려하죠. 아이들이 색감도 엄청 잘 들고 상태가 엄청 좋습니다. 그리고 러블리로즈를 되게 좋아하세요. 그래서 지금 여기뿐만 아니라 다른 쪽에서도 러블리로즈를 또 키우고 계시는데, 네, 상태들도 엄청 탱탱하니, 예, 물 반응도 잘하고 그리고 화분하고 매칭도 정말 잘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한번 옆으로 가서 보면은, 네, 너무 소개할 게 많아 가지고 일단 시간 관계상 요 아이 한번 또 보여드릴게요. 슈퍼베이비입니다. 슈퍼베이비 지금 자구도 많이 달려 있고, 그리고 지금 물드는 색감하고 화분의 매칭 엄청 기가 막힙니다. 되게 잘 해놓으셨죠? 네, 요 아이도 있고요. 그리고 옆으로 가서, 네, 요런 아이들. 요 아이도 지금 달궈준 게 이쁘네요. 데비철화입니다. 네. 데비철화도 상태가 엄청 좋습니다. 예, 뿌리 상태도 건강하고 지금 물도 잘 들고 지금 성장을 시키는 단계라서 풀분 쪽에 배치를 해 놓으신 것 같아요. 네, 이런 아이들도 있고요. 그리고 이제 뒤쪽으로 여기는 창밭입니다. 네, 전부 다 대품을 키우시려고 풀분에다가 지금 성장을 시키고 있는 단계입니다. 아마 최근에 분갈이를 다 끝내신 걸로 알고 있어요. 그래서 이렇게 상태가 좋은 게 한눈에도 보이죠? 네, 이 아이들도 있고요. 그리고 옆으로 넘어가면은 마찬가지로 이렇게 대품들을 엄청 심어 놓으셨어요. 아마 전부 다 직접 키우신 걸로 알고 있는데 상태가 굉장히 좋습니다. 여기 보시면은 환엽 주피터. 환엽 주피터가 뭐 햇빛에도 참 민감한 아이인데 상태가 완전 A급이에요. 잎장에 뭐 생채기도 없고 정말 잘 키우셨습니다. 환엽도 어떻게 이렇게 이쁘게 나 있는지 A급의 상태를 갖고 있죠. 그리고 이 앞에 멀로인가요? 멀로도 지금 완전 단단히 굳어져 가지고 이렇게 이쁜 색감으로 내고 있습니다. 네, 이런 아이들도 있고, 그러면 앞쪽으로 가서 구경을 해보겠습니다.
네, 요 아이 프로포즈네요. 앞에도 이렇게 인형들로 배치해 가지고 센스 있게 엄청 이쁘게 또, 네, 손톱도 정말 예술입니다. 프로포즈. 네, 이쁘죠? 색감도 엄청 이쁘고요. 그리고 와, 여기는 뭐 이렇게 자구들도 엄청나 있네요. 이 아이 이름 한번 봐볼까요? 네, 보니타라는 아이인 것 같아요. 보리타? 보니타? 네, 와, 자구가, 그리고 입장도 엄청 도톰하니, 야, 상태가 진짜 좋습니다. 이런 모든 키우는 방법들 전부 다 다육널스 채널에 오시면은 공유를 해주시고 계시니까 한번 꼭 오셔서 구독과 좋아요도 함께 눌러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이 안에 이제 커팅을 해가지고 지금 다시 만드는, 네, 이런 아이들도 있고요. 그리고 이제 대망에 너무 많아서 제가 <laughs> 일일이 다 설명을 또 해드릴 수가 없네요. 아, 요 아이 아까 마찬가지로 멀로인데 왕대품입니다. 달궈진 왕대품, 정말 구하기도 힘들고 만들기도 어려운 요 아이, 멀로도 상태가 엄청 좋습니다. 이렇게 위에도 이제 대망에 기부를 하신다는 저희가 미리 볼 수 있는 그런 아이들입니다. 지금 이렇게 한 달 정도 세팅을 해 놓으셨는데 아직 가격 책정이 되지 않았어요. 그래가지고 추후에 이제 다육널스 채널을 가시게 되면은 아마 이제 정확히 몇 시에 하는지 그런 것들을 볼 수 있으니까요. 실시간 방송을 와서 한번 커뮤니티를 한번 확인해 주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저는 수요일인 것만 알고 있어요. 수요일 뭐 7시 아마 8시일 것 같은데 한번 다육널스 채널 오셔서 확인을 해 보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지금 저희 쪽에서도 판매하지 않는 그런 아이들도 엄청 많이 있고요. 요 아이, 네, 에보니네요. 네, 요 에보니도 상태가 좋은데 요런 또 이제 귀한 것도 내놓으셨고요. 그리고 네, 앞쪽으로도 이런 식으로도, 네, 어우, 주피터도 내놓으셨네요. 주피터가 지금 3두 같은데 한번 확인해 볼까요? 어우, 드라큘라도 내놓으셨어요. 지금 이제 한참 이쁘게 물주고 있는 아이인데도 이렇게 좋은 상품들도 많이 있습니다.
여기 보시면은 네, 주피터가 3두입니다. 환엽 주피터. 지금 건강한 아이인데 또 이렇게 좋은 아이들도 내놓으셔가지고 아마 여러분들도 보시는데 참 눈도 호강하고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요렇게 이 아이가 이름이 뭘까요? 네, 프랭크 슈퍼클론입니다. 프랭크 슈퍼클론도 지금 상태가 좋은데 이 아이 또 얼마에 나올지가 참 기대가 되네요. 그리고 여기 토카타도 있습니다. 이렇게 왕 대품들도 많고 그렇게 중품 사이즈도 많으니까 아마 이렇게 보시는 분들께서는 그래도 재미를 많이 느끼실 것 같아요. 네, 이렇게 해서 있고요. 네, 이제 아마 화요일 날 가격을 책정해서 수요일 날 실방을 하니깐요. 커뮤니티를 확인을 하시고 그 다음에 정확히 어디서 실방을 하는지 그것도 한번 확인해 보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전액을 전부 수익금 기부를 하신다고 하니까 정말 좋은 취지인 것 같아요. 그래서 여러분들도 많이 참여를 해주시고 그래서 이제 좋은 아가들 많이 업어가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오늘은 여기까지 영상을 찍고요. 다음번에도 이제 겨울이라 아마 많은 저희 키핑장을 소개할 수 있는 시간을 가져보려고 해요. 그래서 여러분들도 제 채널 많이 오셔서 구경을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러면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